적자의 늪. 그러나 LG전자의 숨겨진 로봇 군단이라는 강력한 변곡점 시그널이 포착된 기업. 2분기 적자 지속이라는 아쉬운 실적을 기록했지만 AI는 그 이면에서 LG그룹의 스마트 팩토리 전략을 이끄는 핵심 브레인의 가치를 발견했습니다. 바로 로보스타입니다. 2025년 분석일 기준 주가 79,800원. AI는 로보스타의 현재 주가가 단기적인 실적 부진보다는 LG전자라는 강력한 파트너와 함께할 장기적인 로봇, 자동화 메가트렌드의 성장 잠재력을 반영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먼저 로보스타가 어떤 기업인지 핵심만 짚어보겠습니다. 로보스타는 직각좌표 로봇, 스카라 로봇 등 산업용 로봇과 자동화 솔루션을 전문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2018년 LG전자가 지분 33.4%를 인수하며 LG그룹의 핵심 로봇 계열사로 편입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 AI가 분석한 로보스타의 투자 매력도는 어떻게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중 보유 등급입니다. 이는 LG그룹이라는 강력한 안전판과 성장 잠재력은 뚜렷하지만 경쟁사 대비 높은 valuation 부담과 단기 실적 부진을 고려할 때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시점임을 의미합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핵심 지표부터 AI가 명확히 제시해드리겠습니다. PER 주가 수익 비율 현재 적자 상태로 의미 있는 PER 산출은 불가합니다. PBR 주가 순자산 비율 약 2.32배로 경쟁사 대비로는 낮지만 레인보우 로보틱스 46배, 두산 로보틱스 11.5배와는 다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목표 주가 AI가 보고서의 valuation 분석을 검증한 결과 12개월 목표 주가는 88,500원. 이는 현 주가 대비 약 10.9%의 안정적인 상승 여력을 의미합니다. 배당 AI가 확인한 바 로보스타는 2018년 이후 배당을 중단한 상태입니다. LG그룹 편입 이후 성장을 위한 재투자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AI가 중립이라는 신중한 평가를 내린 이유는 LG전자라는 강력한 안전판이 동시에 성장의 한계로 작용할 수 있는 양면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2분기 실적의 진실, 적자 지속, AI가 분석한 2025년 2분기 실제 실적입니다. 매출액 193억 원, 영업손실 마이너스 9.4억 원, 당기 순손실 마이너스 14.7억 원, 1분기에 이어 적자가 지속되었습니다. AI 분석 결과 이는 전방산업인 반도체, 디스플레이 업계의 설비 투자 지연과 R&D 비용 증가 때문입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점은 부채 비율이 21%에 불과할 정도로 재무구조가 매우 탄탄하다는 것입니다. 둘째, LG전자라는 강력한 시너지.
이것이 로보스타 투자의 핵심입니다. 로보스타는 LG전자의 스마트 팩토리 전략을 수행하는 핵심 파트너입니다. 안정적 수요처 LG전자의 생산 라인 자동화 물량을 안정적으로 확보합니다. 공동 R&D LG전자의 기술력과 자본력을 바탕으로 차세대 로봇 기술을 공동 개발합니다. 브랜드 신뢰도 LG라는 이름은 글로벌 시장 진출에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셋째, 이기종 통합이라는 숨겨진 기술력. 로보스타는 단순한 로봇 제조사가 아닙니다. 반도체 웨이퍼를 이송하는 트랜스퍼 로봇과 자율주행, 물류 로봇 AMR 등 고부가가치 솔루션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스마트 팩토리의 두뇌 역할을 하는 시스템 엔지니어링 역량이 뛰어나다는 증거입니다. 자, 그럼 AI가 분석한 로보스타의 투자 매력도와 고평가 및 저평가 여부를 최종 정리하겠습니다. 투자 매력도는 앞서 제시한 바와 같이 중보유입니다. AI 분석 결과 로보스타는 LG전자라는 강력한 울타리 안에서 글로벌 자동화 메가트렌드의 수혜를 기다리고 있는 안정적인 로봇 기술주입니다. 고평가 저평가 여부에 대해 AI는 현재 주가 79,800원은 단기 실적보다는 LG그룹 내에서의 전략적 가치와 미래 성장성을 선반영하고 있으며 경쟁사 대비 valuation 매력은 크지 않다고 판단합니다. 결론적으로 로보스타는 AI 분석 결과 성장의 방향은 옳지만 그 속도를 증명해야 할 시간, 지금은 확인이 필요한 구간이다, 입니다. 그렇다면 투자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야 할까요? 장기 성장 투자자의 경우 LG그룹의 스마트 팩토리 확장 전략을 믿는다면 실적 부진으로 주가가 조정을 받은 지금이 분할 매수를 고려해볼 시점일 수 있습니다. 1차 목표 주가는 88,500원입니다. 안정지향 투자자의 경우 전방 산업의 투자가 재개되어 회사가 안정적인 흑자 기조에 진입하는 것을 숫자로 확인한 후에 투자에 참여해도 늦지 않습니다. 현재는 주가의 저점을 논하기 어려운 구간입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결정은 항상 투자자 본인의 면밀한 검토와 판단하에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AI 추천 종목도 가장 먼저 만나보세요. 지금까지 주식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